존 스토트는 리더십의 진실이라는 책에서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우리 자신을 구원할 수 없게 죽으셨다고 말씀합니다. 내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다는 거죠. 만약에 우리가 우리 스스로 구원할 수 있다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것이 헛된 죽음일 것입니다. 구원을 받으라 라는 의미에 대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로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율법과 그의 요구로부터 구원을 받는다라는 의미입니다. 주님은 율법을 다 지키셨죠. 그래서 다 이루었다고 말씀합니다. 신자는 주님을 통해서 예수님의 의를 받습니다. 즉 율법의 저주로부터 구원을 받는 것이죠. 이것이 구원을 받는다라는 의미입니다. 두 번째로는 죄로 인해 발생되는 것들로부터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죄책으로부터 구원을 받고 또 죄를 짓는 것으로 인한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구원을 받습니다. 죄의 책임과 죄의 세력과 죄의 오염으로부터 구원을 받습니다. 신자는 죄를 짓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신자는 여전히 죄의 몸을, 사망의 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그날 우리의 몸은 영화될 것이요, 그때는 죄를 짓지 않는 몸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화의 몸을 소망하면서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최선을 다하여 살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사탄을 비롯한 온갖 세력으로부터, 악한 세력으로부터 구원을 받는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분명하고 확실합니다. 구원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구원받았다라는 것에 확실함에 거해야 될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 죽음으로부터 신자는 구원을 받습니다. 사망의 권세, 사망의 두려움, 사망의 불안으로부터 구원을 받습니다. 그래서 신자는 죄로 인하여 죽는 것이 아니라 사망을 통해서 영화의 몸, 죄를 짓지 않는 몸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즉 죄를 폐하는 그런 상황으로 가는 것이 바로 사망이라는 것을 통과함으로 우리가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자는 사망아 너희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희 삼키는 것이 어디 있느냐라고 담대히 사망에 대해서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구원을 받으라 라는 의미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